안녕하세요. 오늘은 팥배나무 이야기입니다. 팥배나무는 장미과 마가목과의 낙엽지는 넓은 잎 큰 키나무로 꽃은 5월에서 6월에 흰색으로 피며 가을에 빨갛게 익는 열매가 팥을 닮아 팥배나무라 부른답니다. 서식지는 깊은 산에서 높은 산까지 100에서 1300m 고지의 메마른 능선이나 평원지대의 음지 쪽, 너덜바위 쪽, 계곡가에 주로 서식합니다. 팥을 닮은 붉은 열매는 겨울에 잎을 다 떨군 앙상한 가지에 남아서 새들이 좋아하는 먹이가 되기도 합니다. 서리를 한번 맞고 나면 신맛이 덜해지고 단맛이 생겨나기 때문입니다. 열매를 수유과라고 부르며 가을에 채취해서 햇볕에 말려서 사용하며 고열, 기침, 가래, 피로감, 무기력, 감기, 몸살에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또한 나무 껍질은 수액이 흘러나오면 주변의 돌들이 검게 물들기도 하여 염료로도 쓰인답니다. 팥배나무 목재는 무겁고 단단하여 잘 갈라지지 않으므로 각종 기구나 마루 판재로 좋으며 숯을 만들기도 합니다. 나무의 결이 좋고 단단하여 가구나 공예품 재료로 활용하여도 좋답니다. 팥배나무는 공해에 약한 나무여서 도심의 공원이나 필요지역에 심어놓고 대기오염을 알아볼 수 있는 지표종으로도 활용할 수 있답니다. 또한 팥배나무를 감당이라고도 부르는데요. 감당이란 나무 이름은 중국의 고사성어 감당지혜란 말이 나오는데 사기의 연소 공세가라는 부분에서 연나라 시조인 소공은 조나라 성왕의 당숙으로 섬서지방을 다스리도록 명을 받고 모든 지역 주민들에게 평등하게 정치를 펼치기 위하여 소공이 시골 마을이나 도읍을 순회할 때는 팥배나무를 찾아 그 아래서 정사를 펼쳤고 송사를 판결하기도 하고 또 휴식을 취하기도 했다고 전합니다. 소공이 세상을 떠나자 지역 백성들이 팥배나무를 더 많이 심고 가꾸며 팥배나무를 노래하는 시를 지어 소공의 선정을 기렸다고 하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감당지혜라는 말은 훌륭한 행정가를 그리워하는 민생들이 사랑의 뜻을 전한다는 말입니다. 관련된 노래가 시경에 나온 것을 소개해드리면 무성한 팥배나무 자르지도 마라 베지도 마라. 소백님이 머무시던 곳 우거진 팥배나무 자르지 마라 꺾지도 마라. 소백님이 쉬시던 곳 우거진 팥배나무 자르지도 마라 휘지도 마라. 평등하게 정치를 했던 소백이란 분이 즐기시던 곳이라고 이렇게 노래한 기록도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